안녕하세요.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입니다. 금일은 신규 컨설팅 사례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이야기는 다소 무겁고 아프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고 저희와 함께 신뢰하며 이뤄낸 성공적인 창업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찾아오신 상담자분께서는 경기도 안산에 거주하는 30세 남성으로 과거에는 고등학교, 대학교 모두 조리과 전공 후에 군 전역 직후에 27이라는 젊은 나이에 음식점을 창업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가게 운영이 잘 되면서 프랜차이즈 계약과 동시에 2호점까지 확장하며 월 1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소한 유혹으로 처음엔 재미와 호기심으로 시작한 스포츠 도박에 빠진 후에 3개월 만에 카드 돌려막기, 가게 월세 연체, 직원 월급 밀림 등으로 결국 2호점을 폐점하고 이후 2개월 뒤에는 남은 1호점까지 정리하며 전재산을 날리고 부모님께 차마 말 못한 채 배달 대행, 세차 알바, 일용직 등 하루 16시간 이상씩 일을 하면서도 통장엔 늘 잔고 부족으로 인해서 우울증을 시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유튜브를 본 영상 중 하나가 이룸 글로비즈의 채널이었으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화를 걸었고 나도 될 수 있을까 싶어 방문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여 저희와 상담을 진행하게 되었고 조리 경력 덕분에 체력은 자신이 있으셨고 운전 또한 늘 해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을 하시고는 창업을 결심하시게 되었습니다. 마침 저희도 거래하고 있는 거래처에서 며칠 전 차량 공급을 요청을 받았던 노선이 기억이 나서 상담자분께 설명을 드렸고 상담자분의 자택에서도 그리 멀지 않은 안산센터에서 용인센터로 육가공을 배송하는 간선의 일자리를 먼저 선탑을 진행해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선탑 결과 상담자분께서는 무조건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불태우시며 저희와 함께 하시기를 희망하셨습니다. 하여 저희는 발빠르게 노선이 필요한 차량을 찾아드리면서 직거래 차량으로 14년식의 3.5톤 마이티 차량을 찾아드릴 수가 있었고 요소수가 필요 없는 마지막 모델로 관리만 잘 하면서 운행하시면 연식에 비해 가격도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하며 상담자분께서도 만족을 하시면서 결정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하여 하루 한 건의 일자리로만은 생계가 어려운 구조였기 때문에 저희는 추가로 시흥 노선의 도시락 식자재 납품의 건을 연결시켜드렸습니다. 두 자리의 총 배송 소요 시간은 하루 약 8시간에서 10시간 소요가 되며 두 일자리 모두 일요일 고정 휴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상담자분의 일머리를 간단하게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자리인 육가공 간선 배송의 경우 수작업이 거의 없고 노선이 단순하며 2일 선탑 진행 후에 투입을 하시게 되었고 안산 육가공 센터로 19시까지 입차를 하면 상주 직원분께서 지게차로 상차를 진행해 주시고 계시고 하루 평균 물동량은 약 3팔레트 정도이며 상차 후에 하차지인 용인센터로 이동하여 하차는 핸드자키를 이용해서 21시까지 하차를 진행하며 종료가 됩니다. 두 번째 일자리는 도시락 식자재 납품의 일머리이며 22시 이후 02시까지 자유입차로 진행이 가능하며 창업자분께서는 22시까지 입차를 진행 후에 총 7차의 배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센터에서 검수 및 분류, 상차까지는 2시간 정도 소요가 되며 이동거리는 넉넉 잡아 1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 7착 전부 완료 시에는 약 새벽 3시경에서 4시경 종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상담자분의 순수익을 계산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자리에서는 270만원 무제의 일머리이며 두 번째 일머리는 409만원의 완제로 두 일자리를 엮었을 때 기름값은 두 번째 일자리에서 지원이 되고 있고 첫 번째 일머리의 한 달 톨비는 대략 68,000원의 지출이 발생됩니다. 또한 차량의 매월 할부 금액 86만원, 임대 넘버 비용 23만원, 보험료 22만원의 지출을 제외하면 541만원의 순수익과 차량의 자산 남게 됩니다. 이번 상담자분께서는 저희와 계약하기 전 새로운 다짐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다시는 스포츠 도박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다며 강한 다짐과 함께 새로운 인생의 첫 발걸음의 여정을 이룸 글로비즈와 함께 하시기를 희망하시며 끝내 성공적인 창업을 이루어내셨습니다. 한 번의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룸 글로비즈는 그 두 번째 도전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지식으로 정신을 무장하고 장점으로 돈을 벌어라. 화물차 창업 경영 컨설팅 전문회사 이룸 글로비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